안녕하세요. 선단동 부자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일동면에 위치한 257평 공장 매물입니다. 토지 평수가 2268으로 공터가 매우 넓습니다. HACCP 인증도 가능한 매물이며 개인 카페 자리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약 1200평 공장용지이며 1000평가량 전입니다. 약 1000평 주차장으로 개발하셔서 한적한 곳에서 개인 카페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알맞은 매물로 추천드립니다. 4차선 도로에서 약 3km 거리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이고 매매 가격은 9억 5천만 원입니다. 평수 대비 매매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현재 전통장 제조 공장으로 운영 중입니다. 토지 모양도 길쭉한 상태로 좋으며 HACCP 인증 가능한 구조입니다. 건물 내 외부 상태 좋습니다. 공터 넓게 잘 개발된 매물이며 건물 1동 사진 촬영을 위해 공들이셨습니다. 카페로 추천드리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HACCP 설계 구조로 건축된 다른 동입니다. 내부 수리만 하셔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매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평당 50만원 수준의 특급 매물입니다. 빠른 계약 예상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